안녕하세요. 깻잎나물은 이렇게 만들면 아주 맛있는 반찬을 쉽게 만들 수 있습니다. 꽈리고추 아삭함과 깻잎 고소함이 잘 어울려요. 깻잎 긴 줄기를 손질합니다. 씻은 꽈리고추는 꼭지를 제거하세요. 끓는 물에 굵은 소금 반 큰술, 꽈리고추 넣고 센 불로 3분 데칩니다. 3분 후 꽈리고추 건져서 찬물에 헹구고 체에 받쳐둡니다. 물이 다시 끓으면 깻잎 넣고 30초 데칩니다. 찬물에 헹구세요. 물 짜서 준비합니다. 꽈리고추는 비틀어 짜지 말고 손으로 꾹 누르듯 물을 짜면 돼요. 꼭지 방향이 밑을 향하게 해야 물이 잘 빠집니다. 파는 반 가르고 썰어주세요. 뭉친 깻잎을 풀어줍니다. 1cm 간격으로 썰어주세요. 반대 방향 2cm에서 3cm 너비로 썰어줍니다. 한 번 더 뭉친 부분 풀어주세요. 꽈리고추 작은 건 그냥 쓰고 긴 꽈리고추는 반으로 먹기 좋게 썰어줍니다. 깨를 갈아주세요. 다진 마늘 반 큰술, 참기름 1큰술, 조청 1큰술, 고추장 듬뿍 1큰술 섞어줍니다. 깻잎, 꽈리고추 넣고 버무리세요. 고추장을 양념에 미리 풀면 고추장이 뭉치지 않아 버무릴 때 편해요. 고추장 염도에 따라 간이 다릅니다. 고운 소금으로 입에 맞게 간 맞춰주세요. 저는 한 꼬집 넣었습니다. 파, 깨 넣고 버무리면 오늘 요리 끝! 꽈리고추 깻잎무침 레시피는 여기까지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다음에 또 만나요.